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엔소코인입니다. 어, 우선 엔소코인 같은 경우에 상장 이후에 지금 굉장히 좀 크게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크게 다시 한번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신 상황이고요. 이 고점에 좀 진입을 하신 분들 상당히 많은데, 어, 다시 한번 좀 올라와 줄 수 있는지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어, 문의를 실시간으로 이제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어, 우선 제가 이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 차트를 백날 보셔도 결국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어, 결국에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어, 엔소코인 같은 경우에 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엔소코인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제 삼백사십팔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어, 결국에는 이천사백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어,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어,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어, 해당 정보 어, 좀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해서 어, 제가 이번에 무료로 어, 해당 정보 무료로 공-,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엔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어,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료 이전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 나오기 때문에 어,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어, 이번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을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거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중요한 정보 나왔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어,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여러분들 오 초만 딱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